고깅아, 할미 왔다. 우리 똥강아지 어딨노?
바로 코앞에 있는데 왜 맨날 못 봐요?
우리 똥강아지 여기 있었구나.
할미, 용돈 주세요.
또 줘야지. 여기 있다.
아싸, 이걸로 엄마 몰래 로벅스 충전해야지.
고깅아, 받은 돈 엄마한테 줘야지.
네, 엄마 여기 있어요.
엄마가 이 돈 잘 모아서 고깅이 어른 되면 나중에 이 돈 꼭 줄게.
엄마, 저 이제 성인 됐으니까 그동안 제 돈 다 가져가신 거 빨리 주세요.
그거 다 써버렸지?
엄마 그 돈 다 모아주신다고 했잖아요.
내가 너 먹여주고 키워주고 재워주고 거기에만 쓴 돈이 얼마인 줄 알아?
엄마한테 사기당했잖아. 두고 보세요.
선생님, 어머니께서 돌아가시고 이걸 꼭 아드님께 전달해달라고 했습니다.
아니, 이건 유산상속서? 1,000억?
고깅이에게. 고깅아, 그동안 너가 모아온 돈과 엄마가 모아둔 돈으로 땅을 샀어. 100년 정도 먹고 살 돈이니 행복하게 쓰고 살렴.
아, 그리고 선생님, 이 집도 전부 어머님께서 남겨주신 유산입니다.
엄마가 안 계시는데 저한테 이런 게 지금 뭐가 중요해요? 엄마 보고 싶어요. <laughs>